안아줘얘들아좀.
마음은 항상 비우고 있었어요.
졸려 졸려.
빙글빙글 돌고
포지션. 프로듀스X101. 다들 아시다시피 순위발표식에 앞서서 60명 연습생 전원에게 순위발표식에 앞서서 60 본인들이 직접 하겠습니다. 차지할 수 있을까요?
연이 할 수 있어.
<laughs>
도전해 보겠습니다.
있는 60명 연습생 모두
누구지?
머릿속뿐만 아니라 마음속에서도 약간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.
어떤 컨셉의 이뻐 예뻐?
예뻐 예뻐 피하고 싶어.
같이 하고 싶은 연습생 누가 있을까요?
다. 승연이 빼고? 우리 제육볶음 형이랑 같이 한번 해요.
아니 저기 근데 아무것도 안 쓰고 식사하러 가세요 써있어도 웃기겠다. 제육볶음입니다.
조승연.
죄송합니다.
우리 제육볶음 형이랑 같이 한번 해요.
너가 흰 쌀밥해 그러면. 빨간색 제육볶음.
아까 김요한 연습생은 쌀밥이고 본인은 제육볶음으로 <laughs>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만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와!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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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확실한 걸 알았어. 이뻐 이뻐 때문에 우린 큰일이야.
뭐요?
괜찮아?
우리 너무 상큼한데? 할 수 있어.
예뻐 예뻐.
난 예뻐 예뻐도 괜찮아 이 멤버로.
싶은 걸 너에게 듣고 싶은 두 글자 마음을 알 것 같아. 내게 달려가 나의 이쁜 누나. 오늘은 유난히 유난히 너 이뻐 보인다. 예쁜 걸 너에게 듣고 싶은 두 글자. 살짝 눈 감고 너의 맘 그려봐. 걸어가는 거야 작은 손이지만 넌 천사 같은 여자. 전국에 있는 듯해 멀리 멀리 날아가고파. 널 영원히 사랑해.
네. 셋! 셋! 그림이 그려졌어요. 아, 멋있는 무대가 되겠구나. 스튜디오에 약간 실력파들을 모아둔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그런 느낌이 있어. 그래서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. 자, 이제 센터를 뽑아야 돼요. 센터 해봤던 사람 손.
센터는 또 센터.
자, 그러면은 센터를 하고 싶다라 한번 손 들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자, 셋, 자. 그룹 X 배틀 평가에서도 그랬고
난 솔직히 좀 나도 하고 싶어.
센터를 다 지원을 하긴 했었어요. 근데 공교롭게 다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센터에 이제 모든 걸 다 걸릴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욕심을 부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래요, 제가 먼저 할게요.
오케이. 이번에는 센터를 꼭 따내자.
움직여 너무 좋아서 움직여 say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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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다 각자 집중해서 잘 봤죠? 지금 어차피 우리가 센터를 정해야 할 인원수가 2명이니까 어떤 사람이 인상 깊었는지를
투표를 하는
리얼 센터.
저희의 일단 첫 번째 센터는 승연이 형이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도 승연이요. 나도 승연이. 저도 승연이. 저도 승연이 형인 게. 아유, 리더의 센터에 아주 센터.
감사합니다.
잘 어울린다, 잘 어울린다.
나를 뽑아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.